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관광버스 승기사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저, 어, 삼월 이십사일인가요? 어, 월요일. 오늘 일반 일이 없어서 또 통학, 어, 나갑니다. 일이 없는 날은 통학 나가고요. 일 있는 날은 또 관광 나가고 그렇습니다. 커피를 좋아해서 저는 커피를 한 잔씩 이렇게 그 커피 내리는 기계가 있어요. 아이고, 그러고 이런 요 한전 앞에 사거리인데 항상요 제가 지적하는데 요 적색 신호등이 들어오면은, 어, 카운터가 떨어져 갖고 언제쯤, 어, 직진 신호가 떨어진가 그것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아, 경찰청, 어, 뭐 돈 벌어 먹으려고 맨 무인 카메라는 해놓고 뭐 영업인가 뭐든가 뭐 모르겠어요. 가만히 보면 어, 그런 돈을 있으면 여기다가, 어, 카운터, 지금 세계 여러 나라가 지금 카운터 하죠. 근데 한국은 중국 뻔 딴다고 해서 그런가 어쩐가 조기 발진한다고 그래서 그런가 하여튼 안 하고 있어요. 저거 봐, 이제, 이제 딱 문제 떨어질지 모르고 그냥 탁 떨어져. 우리가 뭐 에프원 경기장 선수도 아니고 여의 똥 해갖고 출발하고 이게 뭐야?
광고 하나 하고 갈게요. 전국 유람선 승선권 실시간 할인 예약센터 고객센터 일오팔팔 이일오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그러니까 우리나라 운전자들은 다 에프원 선수들이고요. 저 크나 큰일 났습니다. 저 학생들이 전혀 안 움직이니까 관광차가 코 골고 있어요. 어, 우리 같이 지, 집으로 한 대씩 갖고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그나마 조금 나은데, 에, 직영으로 뭐 이십 대 삼십 대 서울 경기에는 그런 회사들이 많거든요. 학단 뛰려고. 근데 그 차들 지금 다 놀게 생겼으니 다 망했죠.
직영차로 뭐 삼십 대, 사십 대씩 갖고 있는 회사가 많아요. 그 차들은 학단 뛰려고 차 그, 어, 급수가 조금 얕은 걸로 해가지고 새 차를 빼가지고 입차를 봅니다. 그래갖고 그걸로 한철 해가지고 어, 일 년 먹고 사는데 그 차들이 걱정이네. 날씨가 꾸무룩합니다. 아니 어째 어제는 좀 어제 그저께 어저께는 좀 한창 하더만은 또 오늘 되니까 또 꾸무룩합니다. 요새 전번 주에는 그러니까 화요일, 수요일, 또 일, 목요일인가 또 일반일, 금요일 또 일반일, 또 토요일, 일요일 날 일박 이일 이렇게 갔다 왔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엄청 먹었네. 아이고, 내 지금 체중이 한 삼 킬로그램 늘어버렸어. 체중이 이 어디로 늘었냐면 뱃살로만 늘었어요. 뱃살. 혁띠가 그냥 안 채워지네. 자, 오늘부터 단식 들어갑니다. 숨을 못 쉬겠어. 어떻게 먹어 제꼈던가. 세상에서 가장 잘 먹고 산 사람이 관광버스 기사 같아. 어, 고객들이야 어쩌다 한 번씩 나와가지고 잘 먹었는데 이건 주구장창 그냥 먹어 제끼니 관광기사는 또 안 먹을 수도 없거든요. 선인들이 이렇게, 예, 음식을 시켜놨는데 맛있다고 먹어야지. 끼질끼질 하면 또 선인들이 기분 나빠 생각하거든요. 자, 여기서 내려가고요. 요 시간이 너무 널널하게 정해갖고 저, 저 동숭동 거기로 해서 가야 되는데 동숭동 거기는 평상시 타지도 않은데 거기를 넣어갖고, 그래서 여기 산단 여기 정류장에 좀 쉬었다 가는데 나 여기도 한 명도 안 탄 거 나 처음 봤어.
자, 자, 여러분 보세요. 이 신호등, 이거, 이거 적색 신호등인데 아주 주구장창 기다리고 있는 거. 언제, 언제 녹색 신호등으로 바뀔지 몰라. 이 카운터가 떨어지면은 좀 마음을 너그럽게 하고 있고, 또, 음, 봐서 또 누구 통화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, 이거 항상 긴장해 갖고 있어야 돼. 다른 데 쳐다보다가 또 이, 그 녹색 신호등 들어왔는데 또 스타트 안 오고 있으면 뒤에서 빵빵거리고 그렇습니다. 아, 맞아. 오늘 유튜브에서 매달 이십사 일 날 돈 들어온, 돈 들어온 날이거든요. 오늘 통장 한번 찍어봐야겠네. 얼마 들어왔는가. 여러분하고 나눠서 쓰고 싶은데 많진 않아요. 한 이백 불 정도 돼요. 그러니까 한 삼백 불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미국은 세금이 삼십오 퍼센트를 뛰어간다고 그래요. 그래서 백 불 정도 뛰어가고 이백 불 나한테 줘요. 그럼 이백 불을 나오면은 내가 쓰냐? 제 아내 줍니다. 집사람 갖다 줘요. 두 달에 한 번씩 모아갖고. 내일 모레 칠십인데 그래도 우리 아, 아들들이 아빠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네. 애아버리 한다고? <laughs> 아, 참네. 여기서 한 오 분 있다가 갈랍니다. 여기서 타지도 않아. 저 마트 앞에서 뭘 하나 탈란가 안 탈란가. 거기도 안 타. 저는 유튜버를 할 때 완전 독학으로 했습니다. 누, 누가 도움을 한 번도 안 줬어요. 내 자력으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유튜브 현재는 상당히 돼도 구독자가 삼천삼백 명인가요 지금? 어, 구독자를 많이 늘리고 그러려면은 반드시 피디를 섭외를 해야 돼요. 그 피디가, 아, 이렇게 방송 영상 올리는 거 이런 걸 잘해요. 그 피디들은 썸네일 같은 거 잘 올리고, 음, 그 사람들은 이제 프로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문제는 돈을 요구하거든요. 그러면 뭐 한 달에 삼백에서 오백 주라고 하는데, 아, 나 그런 짓거리는 못 하겠고 그냥 내 혼자 자력으로 합니다. 고프로 카메라 하나 사가지고, 또 나이 먹어갖고 뭐 스마트폰으로 막 찍고 다녔어요, 어쩌겠어요. 그냥 고프로 조그마니 목에다 걸고 아니면 손에다 들고 이렇게 촬영합니다. 키네마스터에다가 어플을 깔아 가지고 거기서 편집을 해요. 거기서 스마트폰으로 점, 지금 저는 노트북 컴퓨터도 안 해요. 아, 집에 가 있긴 있는데 굉장히 번거로워요. 스마트폰으로 다 할 수 있는데 무더러 또 노트북까지 동원되고, 그 대신 이제 그 자막 같은 게 조금 틀릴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여러분 이해하시죠? 제가 오타가 하나씩 나올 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눈이 안경 쓰고 한다고 해도, 그리고 이렇게 멘트 할 때에도 옥타브를 한 템포 올려서 말을 하거든요. 지금 그냥 내가 평상시 말한 것처럼 하면은 우물우물 우물우물 그렇게 들어가 버려, 마이크 몸이. 그래서 항상 말할 때 옥타브를 하나씩 한 칸당 올려서 말을 하니까, 아, 지나간 사람들이 저 새끼 미쳤다냐 할 수 있어요. 그러든지 말든지 이제 자꾸 하다 보면은 그 질이 들었어요. 자, 여기서 좌회전 하고요. 조금만 가면 학교 나옵니다. 자, 차내 청소를 하겠습니다. 전선을 뽑아갖고, 네. 송풍기 이게 좀 세요.
천장 열고요. 자, 감아가지고, 자, 얘가 있어라. 이제 됐습니다. 아주 깨끗합니다. 아이고, 이거 한 물탱이 남았네. 이제 마포 걸레질을 한번 해버리면 끝납니다. 아니, 그냥 명함이 그냥 난리를 났네. 저 밑에 또 쓰레기 떨어진 거 줍겠습니다. 자, 뒤에서부터 싹 훔치고 나오겠습니다. 아, 깨끗하다. 맛도 한번 털어버리고요. 타이어에다가 때려보면 된다. 자, 깨끗하죠? 얘가 깨끗해야지 손님들이 차에 올라왔을 때게, 아, 우리 기사 청결하구나 이러죠. 얘가 막 지저분하면 워메 우리 기사요 아주 차도 청소도 않고 왔네.
광고 하나 하고 갈게요. 전국 유람선 승선권 실시간 할인 예약센터 고객센터 일오팔팔 이일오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